아, 진짜 맛있는 커피 얼마나 고픈지 아세요? 짱이야. 진짜 너무 너무 행복해.
맛있게 드셔주면 뭐, 저는 제가 드리는 음식, 구워주는 음식 맛있게 먹는 건 저- 정말 좋아요.
음. 음.
제가 행복해요.
음. 음.
음, 산 많이 타시고.
음. 그건 옛날에 많이 탔지. 요즘에는 뭐 절반이나 갈까 모르겠어요. 예전에 맨날, 옛날에는 꼭대기까지 항상. 도봉산. 음.
그래도 한 가닥 있으면 그래도 좀 나 잘해요.
음. 막 운동 막 싫어. 나 몸 쓰는 거 싫어. 이런 스타일 아니에요. 무조건 막. 근데 싫어하는 건 헬스장. 그렇게 재미가 없어요.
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.
어. 그냥 좀 이렇게 사람들이랑 하는 거나 이 승부욕 자극하는 거.
그, 아, 그렇지, 그렇지. 어.
그리고 골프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나와의 싸움. 내가 이거 왜 나랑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서 왜 나와의 싸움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야 그것도 사람들끼리의 그 점수 내기라서.
맞아, 맞아.
저 스포트 에, 뭐, 퍼터로 한 백 개 하거든요. 이제 여기서 다 늘리는 거야. 드라이버로 빵 하고 또 이게 장타는 또 좋아요.
그, 그렇지, 운동했으니까.
딱 보내놓고 퍼터로 다 늘려. 어. 아, 막 짜증나 죽겠어.
아, 이제 안 하시겠네요, 골프는.
아, 썩 좋아하잖아요. 아니 누가 같이 가서 또 그 이제 같이 만나는 사람이 골프를 되게 좋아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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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러면 나도 막 배워서 같이 즐길 수 있게끔은 만들어 놓겠지만, 근데 굳이 취미가 아니다 이러면 저도 꼭 굳이 그거 취미로 할 생각은 없어요.
에, 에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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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음,
저도 근데 막 뭐 막 부유해서 막 이거보다는 엄마 그 그 뭐라 그래 그 교육열이 되게 높았어서 엄청 저 사 년 만에 낳았거든요.
어, 어,
그러니까 되게 다 해주고 싶은 거야.
어.
그래서 학원을 열세 개, 열다섯 개 과외까지 포함해서 한 달에. 아, 진짜 저는 학교에서 어, 아, 그니까 순진한 딸인 거예요.
근데 착하네. 그걸, 그러니까 왜 열세 개 하면서 그걸 어떻게 버텨요?
어, 어, 근데 저는 몰랐어요. 그렇게 살, 살았으니까. 그래서 나는 학교 끝나면 바로 엄마가 차가 운동장 있어. 바로 픽업해서 어디 갔다가 또 저기 갔다 저기 갔다가 집에서 이제 밥 후다닥 먹고 과외하고 뭐 한두 개 하고 주말에는 체력 키워야 된다고 뭐 농구하든 뭐 테니스하든 뭐, 예, 뭐 수영이든 뭐 다 그냥 음악에다가 뭐 피아노 뭐 성악 뭐 별거 별거 다 저는 안 한 게 없어요.
와, 체육까지.
저는.
그래서 일단 성악은 성, 아, 성악은 도움이 됐네.
만능 캐릭.
노래 엄청 잘하니까.
근데 그것도 어릴 때 잠깐 했던 건데 성악에 또 굳이 노래에 재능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. 어렸을 때는.
어, 진짜? 근데 왜 그리 잘하는데, 저리는?
예. 저는 내가 제가 노래를 잘한다고 생각 못 했어요.
그러면 친구들하고 그냥 노래방 갔는데,
어, 잘하는 사람 많은데. 어, 그러다 보니 너무 잘한다, 잘한다 해서 내가 잘하나? 근데 그래 봤자 난 동네 수준이지. 잘하는 게 이제 티비 나오는 가수들이 잘하는 거지.
아, 다, 아, 그, 어, 본인이 노래했던 그 방송 본방사수에서 노래 들어봐요.
음. 아, 근데 끼가 없어가지고 객기만 있는 거예요.
정말, 어,
친한 사람들 앞에서 막 노래 부르고 쇼하고 막 진짜 이정현 노래 부르면서 막 펄쩍펄쩍 뛰고 막 이러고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놀거든요.
음,
근데 사람도 앞에 있으니까 막 근육 경련이.
아유, 연예인 했어도 완전 대성공했을 건데.
아, 과찬이십니다.
진짜 리얼.
그래서 그 끼가 없어가지고 좀 노래든 뭐든 앞에다 세워놓고 멍석 깔아주면 에베베베베 하는 스타일.
근데 이번엔 어떻게 자우림을 잘하시 그렇게 잘했나요?
음. 아, 그것도 안 하면 너무 바보 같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친구들이 노래라도 하나 하라고 너 노래 잘하는데.
아니 이쁜데 굳이 노래할 필요는 없었지.
에이, 아니에요. 다들 예쁘신데 뭘. 그래서 막 너무 내용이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, 자기소개.
<laughs> 그러니까 저도 임팩트 주려고.
임팩트는 완전 있었지. <laughs> 여러모로 많았지.
아이 그 자우림도 뭐 임팩트 뭐 완벽했지.
아, 아, 아니에요. 그것도 막,
아니 노래 부른 거 자체도 일단 임팩트인데 너무 잘해버리니까 그냥 그러니까 그래 된 거고.
아,
나는 어, 미친 미친 애다 울산에 사는 있다. 나 이제 큰일 났어.
아 근데 진짜 영철님이랑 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어.
정말.
텐션이, 텐션이 나 진짜 누구 만나줘 나 제일 높은 것 같아. 어, 응.
자, 우리 이틀 전으로 돌이켜 가봅시다. 와.
아하, 아하.
어우 숨 막혀. <laughs> 답답해. 어, 영숙님도 얼마나 답답했을까.
음, 음, 그러네.
얘 도대체 왜 이래?
어,
뭐, 얘 뭐야 얘.
어.
그랬을 것 같아요.
좀 이상하네.
어, 나이가 사십 넘은 넘은 놈이 얘 뭐하니 너 지금?
아, 그니까 어떻게 느껴졌냐면, 어, 처음에는 이제, 아, 되게, 어, 좀 약간 그냥 이- 좀 특이 캐릭, 특이한 캐릭터, 약간 자기만의 성향이 있고 되게 엄청 외향적인 그런 분.
어. 네, 네. 아, 아, 아.
아,
자기소개는 그렇 그딴 식으로 했는데 나한테는 뭐지 막 얘기도 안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.
음.
그래서
아니, 별로 관심이 없구나, 당연히. 생각도 못했죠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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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맨 처음에 이제 제 차에 타서 같이 우리 오기는 했지만, 그래도 뭐 딱히 뭐, 그러고서 뭐 여기 뭐 정의연이랑도 얘기하고, 뭐 저기랑도 얘기하고 막, 그러니까 어, 다 지금 열린 마음으로. 근데 오늘 픽은 이제 뭐 모를 때 하는 픽이니까, 어, 다 여기, 여기저기 다방면으로 계시는 분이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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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이랬는데, 또 저를 선택하셨대. 그래가지고 어, 뭐, 뭐지? 이래서 또 딱히 뭐 알아보실 분이 없나? 일단 얘기를 저한테 전혀 거시지가 않으니까.
아, 아, 아.
음, 그랬는데, 근데 또 뭐 보면 막, 막 뚝딱인다는 마, 마- 생각도 안 들었어. 그냥 약간, 어, 뭔가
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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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이가 뭔가요?
뚝딱이가 이렇게 뭔가 스무스하게 내 행동을 편안하게 하지 않고, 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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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여기다 둬, 어, 평소에 같으면 그냥 커피 이렇게 딱 놓고서 운전할 텐데, 갑자기 삐그덕삐그덕거리는 그런 걸 뚝딱이라 그래요.
예, 예, <laughs> 예, 예. 그 삐끗 음, 그런 타이밍은 제가 뭐 이거 하면서 동시에 같이 할 게 있는지 없는지 볼 때 하는 거.
어, 어, 아, 아, 아.
여하튼 그래서요, 그래서요.
근데 그거 플러스 알파로 이제 저랑 좀 낯가리고 막 이러니까 재밌고 편안하고 이런데 어, 막 무슨 취조하듯이 그러면 그럴 땐 어떻게 하시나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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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, 그때는
밑도 끝도 없어.
뭐지? 이건 사전, 사전 검수 같은 느낌.
아, 그 말씀을 저한테 하신 것 같아요.
아, 네, 저 맞아요.
한번 사정, 예, 장난, 장난, 어, 장난으로 친 거다.
뭐 사전 검수. 아, 나 장난 못 짜고 한 소리야. 어, 응.
난 그 생각은 했는데 그 말씀은 저도 기억해요.
아, 아.
예, 예,
그니까 이것도 장난으로 친 거다라고 또 영철님은 그렇게 받아들이는데 또 어떤 사람한테는 헉, 내가 뭐 되게 잘못했나 이러면서 그럴 사람도 있는 거지.
<laughs> 예, 예.
아, 전 장난친 건데 진짜 백 퍼센트 장난친 건데.
이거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 예. 이게 저는 그 영숙님이 다른 분들한테 하는 걸 그동안 다 봐왔으니까 나한테 그렇게 한 게 나한테 이럴 게 아니고 나한테 친 거다.
응. 아, 아, 그냥 그런 캐릭터다. 응, 응, 그치.
어, 그럼 그때 그, 그, 그 센스는 또 있었네.
아, 음, 음.
어, 여하튼.
어, 어, 뭘까? 저 사람이 지금 사고 회로는 어떻게 되는 걸까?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 거지? 왜냐면 얘기를 안 하니까, 뭐든 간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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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, 어, 좀 특이하시네. 예, 이러다가 또 이제 그때 저한테 이제 그 뭐 어떤가요?
예. 예.
어떤가요? 그래서 그 이제 내용의 즉슨 관심은 있으니까 또 물어보고 물어보는 거잖아.
음, 아, 아.
내가 이 사람이랑 이렇게 앞으로 지낼 때 이런 이런 부분이 만약에 있으면 아, 나 좀, 어, 힘들겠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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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먼저 사전에 checking하고 싶은 건가?
음, 음,
왜냐면 그것도 관심이 있어야 하는 거니까. 관심 없는 사람한테 뭐 갑자기 무슨 뭐 인터뷰 할 일은 없잖아요.
네네네. 인터뷰.
응, 응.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지. 어. 근데 그러고서 이제 또 다대일 데이트 그 이후에 그렇게 얘기를 했구나.
예, 그렇죠. 했죠.
그래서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이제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영철님 하니까 정말 진짜 엄청 괜찮으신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이만큼까지 왔어요.
완전히. 그렇죠.
저도 나갈 때 영철님 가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 아, 나는 영철님이 너무 막 불안해하고 이러니까 아, 저 잘 케어를 해주고 싶으신 분이라고. 마음적으로 이렇게 잘 보듬어주고 싶은 사람. 어, cheer up 해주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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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예, 그러니까 오늘 오늘 또 우쭈쭈쭈 괜찮아 쭈쭈쭈 어 우쭈쭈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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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그래 맛있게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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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
정신 차려. 어, 잘하고 있어. <laughs> 아니야. 그거, 그런 수준 아니야. 그런 거 아니고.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라, 우쭈쭈 잘, 이거보다, 어, 아니야.
예,
너무, 너무 좋고 착한 사람이고, 어, 좀 약간 더 용기를 내봐.
어,
좀 이렇게 가져. 예, 이런, 이런 말을 항상 하고 싶었지.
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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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러니까 그렇게 인터뷰가 된 건데, 우쭈쭈 잘하네. 이건 아니야. 그러실 분도 아니고, 아, 그러실 분도 아니고라는 거는, 그냥 뭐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해서 끌려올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. 어. 어, 워낙에 다른 걸 다 잘하고 계시니까 뭔가 뚝딱이는 뭐 하여튼 그런 걸 좀 약간 캄 다운 이렇게 어 그러면 충분히 지금처럼 아주 잘 잘할 수 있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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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가 뚝뚝뚝 어, 저 갈게.
네.
이것도 약간 뚝딱인 거잖아, 어떻게 보면.
그렇죠, 그렇죠. 어.
어 그런 거.